안녕하세요. 골프대대의 최인식 프로입니다. 오늘은 타이틀을 골프 스윙의 오해와 진실이라는 걸 가지고 스윙의 전반적인 우리가 잘못 이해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골프 스윙을 하면서 이제 연습장에 가서 이제 연습을 하면서 그 백스윙에 대해서 이제 많이 생각을 하는데요. 백스윙을 우리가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똑바로 드는 게 맞느냐, 아니면 뭐 몸이 코어, 이렇게 몸이 꼬이는 거니까 같이 코어라는 게 맞느냐, 이제 많은 그런 것 때문에 오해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골프는 우리 몸은 좌우로 꼬아주고 팔은 상하 운동이죠. 이렇게 들어주는 건데, 이렇게 들어야 되는 건지 이렇게 들어야 되는 건지, 또 어느 분들 같은 경우는 보면 골프를 좀 오래 치셨는데, 아, 내가 옛날에 본 초보 때보다 공이 더 안 나가, 점점 더 안 나가, 스윙은 더 좋아진 것 같은데, 그러신 분들이 많은데, 이제 그런 것들이 왜 일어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우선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백스윙 같은 경우는 코킹을 이렇게 우리가 했을 때 이 부분도 많이 오해하시는 게, 이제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 잘못 그 주변 분들이 우리가 이렇게 알려준다거나 또 그런 분들이 이제 팁을 하나씩 받는데, 그 예전에 이렇게 많이 올리시다 보니까 앞으로 가니까 이 손목을 이렇게 내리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서 어느 분 같은 게 이제 이렇게 그걸 내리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시는 분을 봤어요. 근데 실제로 코킹의 정확한 이해는 우리가 그립이 우리 맨 처음에 우리 그립 잡듯이 너클이 두 개 이상 보이는 상태에서 이렇게 손목을 꺾은 상태거든요. 손목을 이렇게 꺾어준 상태에서, 자, 이 상태에서 손목만 꺾고 오른쪽 어깨에 얹어서 상체를 턴한 상태에서 이렇게 쭉 뻗어주면 이것이 당, 본인의 그 백스윙 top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를 너무 이렇게 바깥으로 드시는 분, 바깥으로 드신 분은 이거 그 누구 지인분이 이렇게 가르쳐 주기 위해서 야, 손목을 이렇게 손등이 이렇게 일자로 펴줘야 된다고 해서 처음부터 이거 손등을 일자로 이렇게 피다 보니까 너무 플랫하게 내려가서 다운스윙을 끌고 내려올 수가 없어서 막 이렇게 엎어치고, 아, 요즘에 우드는 그럭저럭 치는데 아이언을 못 치겠다고 하시는 분들, 이제 그분들의 생각이 뭐냐 하면, 우리가 예전에 이렇게 몸통 스윙이라는 걸 할 때 양쪽에 이렇게 수건이나 뭐 이런 걸 끼고 하는 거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상체 회전을 해서 클럽을 들어주면 되는데, 이걸 같이 붙여, 이 수건을 붙여야 되니까 계속 같이 붙고 이렇게 뒤로 빼는, 그래서 팔꿈치가 겨드랑이에 붙어야 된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치다 보니까 나중에 우리가 다운스윙을 할 때 클럽이 내려오는 각도가 팔꿈치가 너무 옆구리에 붙어서 내려오는 각도, 공간이 없어지는 그런 분들이 많거든요. 사실 그 부분은 뭐냐 하면 그 백스윙을 할 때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클럽을 잡으시고 오른쪽 어깨가 내 목 뒤로, 내 목 뒤로 팔과 함께 이렇게 젖혀졌다고 생각하시면 이렇게 쟁반을 드는 기분으로 이렇게 젖혀졌다고 생각하시면 이게 본인이 그 클럽이 가는 길이에요. 근데 자, 이 팔이 이런 식으로 가서 내 몸 뒤에 일자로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팔이 이렇게 일자로 멈춰지는 게 백스윙 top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가서는 그 방향으로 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기서 들으실 때 자, 이 방향으로 이렇게 도신다고 생각하시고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이거 올라가는 크기는 그 유연성에 따라서 많이 올라가는 분, 조금 덜 올라가시는 분, 근데 이걸 무리하게 야 프로가 보니까 여기까지 올라가더라 하고 이렇게 또 드시는 분이 있거든요. 자, 자연스럽게 오른쪽 어깨를 돌리면 오른쪽 어깨를 내 등 뒤로 돌리면서 팔과 함께 같이 이렇게, 예, 이게 본인의 백스윙 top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를 너무 붙이다 보니까 이렇게 뒤로 돌아가는 거죠. 그럼 나중에 나올 공간이 없으니까 결국은 너무 플랫하게 해서 엎어치고 방향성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자, 우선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은 자, 어드레스 자세를 취하고 클럽을 놓으신 상태에서 오른쪽 어깨를 내 목 뒷부분 팔과 함께 오른팔과 같이 이렇게 쟁반을 들어주는 기분으로 빼주시는 거죠. 그 다음에 내려오고, 자, 쟁반을 드는 기분으로 내려오고, 자, 그래서 쟁반을 드는 기분으로 가는 것이다. 그 과정에 유연성에 따라 높이 가시는 분, 짧게 가시는 분, 그건 본인이 알아서 하는데, 어디까지가 정확한 것이냐 하면 우리가 전번 시간에도 했듯이 백스윙 top에 자, 올라가는 동안에 올라가는 동안에 클럽이 클럽이 내 왼 팔뚝과 일자가 이렇게 직각 각이 스코어가 됐으면 이게 백스윙 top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가서 일부러 돌릴 필요도 없고, 자, 천천히 자, 하나 여기까지 와서 자, 어깨 돌리고 돌아갔을 때 이렇게 백스윙 top이 이루어졌으면 이게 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상태로 내려오면 되는데, 이거를 대부분 스윙 아크를 좀 키워야 되겠다. 스윙 아크를 키우려면 우리가 그 예전에 그 몸통 스윙이라는 게 이제 그 나왔었는데, 아마추어 때는 그냥 팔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예, 팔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몸통 스윙이랑 같이 붙어서 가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내려올 때도 몸통이랑 같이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돌아가야 한다는 것 때문에 헤드 스피드를 많이 높여주지 못하죠. 몸통과 같이 우리가 클럽이 돌게 되면 헤드 스피드는 자연히 강하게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 팔이 이렇게 flexible하게 좀 자연스러워야 예, 헤드 스피드를 많이 낼 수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오는 오해점이 아닌가. 그래서 그런 분 같은 경우는 자, 왼쪽 오른쪽 어깨를 내 몸 뒤까지 이렇게 팔과 함께 이렇게 들어봐 주는 거죠. 백스윙이 일정하지 않으신 분들은 자, 이 연습을 좀 하시면, 예, 이 연습을 하시면 충분히 백스윙, 본인의 백스윙 top을 만드는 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또 두 번째 이제 우리가 그 골프 스윙에서 많이 또 오해하는 게 뭐냐면 체중 이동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많이 오해들을 하십니다. 체중 이동을 생각할 때, 자, 우리가 백스윙 할 때는 오른발로 체중이 갔다가 다운스윙 때 왼발로 간다 이러다 보니까 우리 몸은 수평 운동이고 클럽은 상하 운동인데 같이 이렇게 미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체중 다 갖다 놓고 그 다음에 또 왼쪽으로 간다고 하다 보니까 스웨이라고 해야죠. 오른쪽으로 몸이 많이 밀렸다 왼쪽으로 갔다. 근데 실제로 그 골프 스윙은 체중이 오른발로 옮겨지는 건 맞지만 그렇게 옮겨지는 게 아니고 오른쪽 무릎 위에 상체의 꼬임으로 인해서 오른쪽 무릎 위에 얹혀지는 건데, 이것을 그냥 전체적으로 이해할 때 아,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갔다 하니까 오른쪽으로 이렇게 흔들었다 왼쪽으로 이렇게 흔들어주면서 치면 좌우로 중심축이 움직이기 때문에 정확한 공을 치기가 힘들어지겠죠. 그래서 자, 골프의 정확한 꼬임의 원리는 오른쪽으로 이렇게 체중이 갔다 왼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고 상체의 꼬임으로, 상체가 이렇게 꼬임으로 인해서 척추를 중심으로 이렇게 꼬임으로 인해서 오른쪽 무릎 위에 체중이 실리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자세를 허리를 굽히시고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척추를 이렇게 상체로 꼬아 보시면 오른쪽 무릎 위에 체중이 얹혀지는 게 느끼거든요. 이것이 체중 이동이지 일부러 체중을 오른발로 이렇게 옮겼다 왼쪽으로 이렇게 옮겼다 하는 건 스웨이가 돼서 공을 정확히 치기가 힘들고 거리 내기도 힘듭니다. 그런 부분을 좀 이해하시고, 또 이제 우리가 세 번째로 크게 이제 그 다운스윙에서 어떻게 클럽을 끌고 내려오느냐 하는 부분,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그 얘기들이 많은데요. 이제 많은 그 프로분들이나 이제 그 레슨 교습가들이 알려주는 게, 자, 백스윙에, 백스윙이 올라가서 내려올 때 여기를 붙여라. 이렇게 붙여라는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in to out 궤도를 만들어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안에서 바깥으로 하려고 보니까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붙여서 뒤에서 이렇게 바깥으로 빼다 보니까 스퀘어로 맞추지 않고 공이 약간 top ball이나 아니면 또 뒷땅을 치면서 감아치거나 또 맞는 순간에 밀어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 어떻게 하면 우리가 다운스윙을, 물론 이렇게 내려오는 거 맞죠. 그런데 그거 다 과정이라는 거죠. 그 과정을 우리는 하나만 보고 만들다 보니까 전체적인 스윙의 이해는 골프 스윙이란 그냥 이렇게 클럽이 한 구역을 갔다가 그 구역을 따라서 다음 구역을 가주는 건데, 공 있는 지점을 이렇게 스쳐 지나가주면 되는데, 그걸 임의적으로 우리가 티비나 이런 곳에서 정지 화면을 보고 그걸 만들어내려고 하다 보면 만들기가 힘들다는 거죠. 임팩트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공을 끌고 와서 이걸 만들어주는데 요것만 또 이렇게 연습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렇게 되다 보면 임팩트라는 건 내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골프 스윙에서 한 과정으로 만들어지는 과정인데, 그걸 일부러 하다 보면 체중이 자, 이 뒤에서 끌고 내려와서 이러다 보니까 무릎이 막 이렇게 굽는다거나 또 체중이 너무 머리가 뒤에 남아서 체중이 뒤에 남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골프 스윙은 자, 여기서부터 한 번에 여기까지 지나갈 때 백스윙 top에서 피니시까지 한 번에 지나갈 때 만들어지는 과정이다. 그래서 물론 그것을 하나하나 뜯어봤을 땐 그런 모양이 나오지만, 그것은 내가 일반 표준적인 몸의 움직임을 가지고 만들었을 때 그때 한 번에 나오는 운동이라는 것을 좀 생각하시면 훨씬 더 골프를 이해하시는데 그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 다운스윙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끌어붙이는 그 원리를 생각해 보면, 골프 클럽에 이제 우리가 클럽 골프 스윙은 우리가 몸의 회전에서 만들어진 운동을 헤드 끝, 샤프트를 통해서 헤드 끝에 전달해 줘야 되는데, 그 전달해 주는 방법이 어떻게 하면 전달해 주는 것인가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면 훨씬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클럽을 이렇게 드시고 자, 손목으로 이렇게 꺾어서 내려보면 클럽 끝으로 이렇게 힘이 다 가는 걸 느끼실 겁니다. 클럽 헤드 끝으로 이렇게 손목을 꺾어서 내리면 클럽 헤드 끝으로 힘이 다 갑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엎어서 해보시면 손목으로 다 힘이 옵니다. 이렇게 꺾어서 내려보면 힘이 손목으로 오거든요. 이 얘기는 우리가 다시 말해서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내가 공을 임의로 맞추기 위해서 엎어쳤을 경우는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손목에 충격이 많이 오는 것이고, 자, 정상적으로 우리가 끌어내리라 하는 이유는 자, 이렇게 내려왔을 때 저 헤드 끝으로 힘이 가니까 여기까지 오면 저절로 펴지면서 임팩트를 맞이하는 겁니다. 우리가 임팩트에 대한 이해를 조금 하고 클럽 헤드 끝으로 힘을 전달하는 방법을 조금 이해하면 훨씬 이 부분이 쉽겠죠. 이 방식으로 우리가 내리자 하는 이유는 이렇게 내려왔을 때 헤드 끝으로 힘이 전달이 되는 걸 아까 우리가 원리를 이해했으니까 여기서 펴주면서 이렇게 공이 맞는 겁니다. 우리가 일부러 공을 치는 게 아니고 스윙은 클럽이 임팩트 존을 지나가면서 여기 했을 때 클럽이 펴지면서 자, 헤드 끝에 전달된 힘이 클럽이 펴지면서 부드럽게 펴지면서 임팩트를 만드는 건데, 이것을 내가 일부러 이렇게 맞춰야 되겠다고 생각했을 때 손목이 펴지면 out-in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백스윙에서 아까 우리가 이렇게 클럽 헤드 끝으로 힘을 전달해 주는 방법은 이게 페, 클럽 페이스라고 하면 클럽의 그 바운스 부분, 이게 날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날 부분으로 내려왔을 때, 날 부분으로 내려왔을 때 힘이 여기 전달되는 걸 우리가 느꼈죠. 그래서 그러면 자, 우리가 백스윙 top에서 어떻게 날 부분으로 올 것인가 하는 부분을 생각해 보면 다운스윙을 훨씬 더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Takeaway, 자, takeaway 해서 쭉 오른쪽 어깨 돌려서 백스윙이 됐다면, 자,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내리면 헤드 끝으로 힘이 가겠죠. 자, 그, 그것을 이제 그 우리 프로님들이 말씀하실 때 오른 팔꿈치를 붙이고, 오른 팔꿈치를 붙이고 왼쪽 겨드랑이 붙이고 돌아가서 스윙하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여기 한 동작으로 이루어지려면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 우리가 이 칼 날로 친다는 생각이어야지, 내가 이걸 스퀘어로 공을 클럽 페이스에 맞추겠다고 하면 엎어치는 과정에 나오겠죠. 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백스윙 top에서 피니시까지 한 번에 가는 과정에서, 쭉 가는 과정에서 공이 나가는 것인데, 그걸 우리는 우리가 지금 일부러 맞추려고 내가 이걸 이렇게 맞춰야 되겠다고 하면 클럽이 안에서 바깥으로 오거든요. 그래서 여기 하는 방법은 키포인트가 가장 좋은 방법은 백스윙 top에서 왼쪽 팔뚝과 클럽이 이루어진 이 코킹의 각을 유지해 주는 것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오면, 그걸 유지하고 내려오면 저절로 헤드 끝으로 힘이 전달이 돼서 하체 리드로 끌고 나가는 것이거든요. 자, 그래서 골프 스윙은 부분 부분은 분명히 우리가 생각을 하고 그 이미지는 갖고 치지만 그 느낌을 갖는 것은 백스윙 top에서 피니시까지 한 번에 이루어진 스윙 내에서 이루어진다는 생각을 가지고, 자, 올바른 백스윙 top, 요 각도 그대로 유지하고 피니시까지 간다는 느낌으로 가지시면 오른팔 붙이는 거, 왼쪽 겨드랑이 붙는 거, 체중 이동, 하체 이동이 전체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한번 연습해 보시고 뭐 질문 사항이 있으면 나중에 그 저희 그 홈페이지 쪽에 한번 올려주시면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 또 따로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